정면 가보세요. 어 이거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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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육십육 번 국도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용의 눈으로 봐라.
바짝 세워주지.
징표를 남긴다.
위도 정면 끝에. 위도 필. 자야도 필. 천천히 하면 할만할 수도. 자력 완피.
용의 눈으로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 앞에 안 앞에. 자력 볼 수 있어요? 어 나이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저 호그 나옴.
제가 봐드릴게요.
오 미친 위도공이 벌써 차있네.
징표를 남긴다.
뭔데? 호그, 아유 호그가 아니고 트레 오른쪽 있지.
저기, 저기 있어요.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끌었는데? 또 끌었다.
보이지 않.
위도 왼쪽 이 층 같은데?
용의 눈으로 봐라.
트래필 트래필 까비. 나이스. 호그 이 층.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나 이거 이 층 가르는데 궁 쓸게요.
자,
이곳에 궁을 쓰게 되면 상대팀은 바로 나올 수 있는 곳이 차단돼서 크게 돌아오거나 궁이 끝나기까지 기다려야 해요. 기다리거나 돌아서 오면 화물을 비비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팀은 용에 맞으면서 오거나 이것점을 줄 수밖에 없어요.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징표를 남긴다.
애쉬 이걸 나한테 쓴다고? 개이득이. 초월도.
초월이 빠진 이 시점부터 적팀 위도우가 세 명을 따는 슈퍼플레이를 안 하는 이상 저희 팀의 궁턴을 절대 막을 수 없어요.
야, 얘 머리 박혀있어. 나이스요. 트레 이 층.
보이지 않는 것을
필, 필, 필. 열시 필.
챙겨드리죠. 제가 당신의
뒤져, 그냥.
너무 일찍 싸네.
야타필, 야타필.
용의 징표를 남긴다.
헛걸.
호그필, 나이스.
컷.
위도우 정면.
너무 재밌고. 애쉬 컷.
징표를 남긴다.
나이스.
바람처럼 빠르게
형, 화물 밀자, 우리.
나 이거 오른쪽에 용 날려놓을게. 왼쪽 막아줘. 나이스. 와, 사 분 호달달달하고.
나이스. 아, 아까 전판도 이거 못, 못 이긴 게 에바였어.
삼성입니다. 갤럭시예요.
징표를 남겼다. 쓸모없는
호그 형 살 수 있어? 닦아.
보이지 않
어디서 완피야? 밥을 쓴다고?
아, 떠봐.
이곳에다가 음파를 꽂으면 이 층은 물론 정면과 지하로 도는 딜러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 보이죠?
살아있냐?
영웅님, 일어나세요.
용의 눈으로
어, 낙사. 어, 너무 아픈데? 아, 너무 아픈데?
야, 봉크 해봐, 봉크 해봐. 어, 나이스.
보이지 않는
어, 존나 잘 붙었다, 우리.
아니, 게임이 왜, 왜 이렇게 쉽지? 왜 이렇게 쉬운 건가?
내가 있잖아.
징표를 남겼다.
이 층 호그? 시그마 끌리나? 나이스.
아이,
용의 눈으로 봐라.
갈래? 나 용갈 날릴게.
유유 와가 테큐크라.
보이지 않는
야, 위도 필! 위도 필! 그렇지! 옳지! 나이스. 우리 아무도 안 죽었다.
우리 그냥 여기 딴 데서 있자. 어, 굳이 거기 있을 필요가 뭐 있어. 그냥 여기 있어.
아, 그래? 아, 나 킬, 케이디에이 조용하게 한,
용의 징표를 남겨.
그,
처치했나?
차 잡아, 그냥.
야, 어디서 안 피? 아, 존나 무서운데, 여기.
징표를 남겼다.
호호, 호호.
아니, 이걸 뭐.
상대는 벽 느끼는 중.
용의 눈으로 봐라.
뭐,
야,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어.
보이지 않는
야, 뭐 나오지 않았냐? 야, 씨. <laughs> 뭐야.
막아라.
위도 정면에 있...
용의 징표를 남겨.
그렇지. 야, 오리사, 이거. 야, 오리사 뭐야?
없는
야, 밥, 족저, 밥 족저. 밥필, 밥필.
유요 와가
어, 수고요.
So easy game.
쉽다, 쉬워.
최고의 플레이.
그거 같은데. 그, 한 곳에서 싸는데 위도랑 트레 좋은. 어, 아니네.